나도 할 수 있어요. 베스 쇼션 글, 페트라 브라운 그림, 이상희 옮김, 한솔교육. 큰 곰이 달리면 나도 달릴 수 있어요. 큰 곰처럼 빠르진 않아도 난 아주 작거든요. 큰 곰이 껑충 뛰면 나도 깡충 뛸 수 있어요. 큰 곰은 멀리 아주 아주 멀리 뛰지만 큰 곰이 그네를 구르면 나도 그네를 구를 수 있어요. 큰 곰이 하늘 높이 그네를 구르듯이 나도 언젠가는 제대로 높이 구르게 될 거예요. 큰 곰이 나무에 오르면 나도 나무에 오를 수 있어요. 큰 곰이 훌쩍 단번에 오르는 데까지 가는 것도 한참 걸리긴 하지만요. 큰 곰이 보는 건 나도 볼 수 있어요. 난 높이, 더 높이, 더 높이 올라가요. 이렇게 높이 올라갈 줄 몰랐지요? 하지만 큰 곰은 지금 밑에 있는데 너는 어떻게 내려가지요? 큰 곰이 하는 놀이는 나도 할 수 있어요. 큰 곰이 모래 속 깊이 구멍을 파요. 하지만 내가 구멍을 파다가 쏙 빠져버리면 어쩔 수 없이 큰 곰한테 좀 꺼내달라고 힘껏 소리쳐야겠지요. 그렇지만 큰 곰이 절대로 들어갈 수 없는 곳에 내가 겨우겨우 들어간다면 난 이런저런 보물도 찾아내고 내가 세상의 주인이에요. 최고가 되는 거지요. 큰 곰이 본다면 내가 신나게 논다고 생각할 텐데요. 만일 큰 곰이 내 굴속이 아주 멋지다는 것, 그리고 세상으로 둘러싸인 바다랑 하늘을 나는 우주선에서 온갖 놀이를 하고 논다는 걸 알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난 공중에서 이렇게 그네를 띄어요. 잽싸게 달리고 펄쩍 뛰지요. 팔을 쭉 뻗어 나무에 오르고는 하늘 높이 솟구쳐요. 깊이 깊이 구멍도 파고. 하지만 큰 곰이 없네요.
에이, 혼자서는 재미가 없어요. 그러니까 큰곰이 뭘 하거나 내가 뭘 하거나 우린 함께 한답니다.